만기가 80세든 90세든 100세든 내가 설정한 나이가 됐을 때 그 8만 원에 대해서 사업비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이자를 붙여서 주는 거죠. 그게 이제 만기쯤에 100%가 되기 때문에 만기 환급형 보험이 되는 겁니다. 자, 우리나라 사람들 특성상 공짜 좋아하죠. 공짜 안 좋아하는 사람들 없잖아요. 저도 사실 공짜 좋아해요. 근데 또 이런 말이 있죠. 세상에 공짜 없다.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다들 알고 계시면서 공짜를 좋아하죠. 참 아이러니하죠. 이게 보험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보험도 공짜는 없어요. 무슨 말이냐면 내가 보장을 받았으면 그 보장을 받은 만큼의 비용을 지출을 해야 하는 거죠. 흔히 말해서 만기 환급형이라고 해서 내가 암으로 3천만 원 보장도 받고 만기에 100% 돌려주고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. 근데 그런 경우는 대부분 어떤 설계안이냐면 그냥 알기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보험료에는 크게 보장보험료와 적립보험료가 있습니다. 보장보험료는 말 그대로 내가 이 보험으로 인해서 다치거나 아팠을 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금액에 대해서 내는 보험료, 그리고 적립보험료는 내가 저축식으로 계속 쌓아놓는 보험료를 말해요. 그런데 보장보험료나 적립보험료나 둘 다 사업비는 무조건 존재합니다. 실제로 내 보험료가 10만 원인데 2만 원이 보장보험료고 8만 원이 적립보험료예요. 그럼 나는 사고가 났을 때 2만 원에 대한 보장을 받는 것 뿐입니다. 그리고 만기가 80세든 90세든 100세든 내가 설정한 나이가 됐을 때 그 8만 원에 대해서 사업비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이자를 붙여서 주는 거죠. 그게 이제 만기쯤에 100%가 되기 때문에 만기 환급형 보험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계신 보장도 받고 만기에도 전부 다 환급이 된다는 것은 아마 적립보험료가 엄청나게 비중이 높을 확률이 높아요. 이런 보험은 리모델링을 사실 하는 게 맞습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이 90세, 100세 때 만기 환급금을 탄다고 해도 별로 크게 쓸모가 없어요. 그때의 물가나 이런저런 것을 따져봤을 때 차라리 더 안정적이고 높은 이율로 저축을 하는 게 맞습니다. 자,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. 보험은 말 그대로 지출, 그러니까 단순하게 비용으로 생각을 하시고 저축을 하실 거면 따로 하시는 게 낫다. 물론 보험에도 정말 저축하기 좋은 상품들이 있지만 만기 환급형이라고 해서 필요 없는 보험료를 그렇게 같이 지출할 필요는 없어요. 보장을 받을 거면 무조건 소멸성으로 생각하시고 가입하시는 게 맞습니다. 아마 지금 내 보험이 만기 환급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증권을 들여다보고 리모델링을 좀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보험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여기 우측 플러스 친구 보험 알려주는 지점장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